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제가 그 저거든요. 제가 이번엔 돈가스 만들어 볼 건데요. 미니어처 만들 거예요. 일단 준비물이 좀 많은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지금 제가 지금 손이 진짜 더러워요. 방금 뭘 만들어가지고 보시면 묻은, 묻은 거니까 양해 부탁드려요. 일단은 이거, 이거 돈가스, 아 튀김가루 표현제 피, 필요합니다. 이거는 제가 수제로 만든 거예요. 탄산점토, 샐러드 파우더, 이건 미사사 거예요. 미사사 거. 샐러드 파우더, 물풀이에요. 이거 물풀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음, 이쑤시개, 망한 그릇이랄까? 네. 그리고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제가 중간에 준비물이 나올 수 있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일단은 먼저 탄산점토를 원하시는 만큼, 전 그릇이 좀, 좀 작은 편이어가지고 네, 한 조금만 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아니구나. 아, 그리고 물감이 필요해요. 제일 중요한 물감을 깜빡했네요. 일단은 갈색깔 물감과 검정색, 검정색은 필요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이거다가 채색을 해주세요. 일단 채색을 하고 오겠습니다. 네, 검정색은 넣으시면 안 돼요. 제가 아까 전에 잘못 소개해드렸던 거고, 음, 전 이렇게 채색이 됐는데 지금 이렇게 많이 묻었지? 잠시만요. 네, 닦은 거 티 나시죠? <laughs> 일단은 이거를 이제 돈가스 모양처럼 잡아주고 올게요. 전 그냥 대충 그냥 동그랗게 해가지고 그냥 눌렀어요. <laughs> 간단하게. 어, 그리고, <laughs> 그리고 메모지에다가, 아, 메모지 소개했나? 네, 소개 안 했나? 어쨌든 여기다가 음, 물풀 있잖아요. 물풀은 소개했고, 물풀을 깔아주고 올게요. 시간 관계상 좀 빨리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되셨으면, 음, 되셨으면 튀김가루 여기에다가 이 돈가스를 넣어주세요. 돈가스를 넣어줍시다. 진짜 연하다. 근데 돈가스가 튀김가루 하고 나면 괜찮겠죠 뭐. 일단 이거를 이제 뚜껑을 닫아주셔서 깍깍 짜주시고 흔들어주세요. Shaking, shaking. 해서 두근두근. 으, 우와, 잘 됐다. 그래도 의외로 수제 튀김가루인데도 진짜 잘 된 것 같아요. 수제인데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그릇에다가 일단 옮겨줘야 되잖아요. 이건 일단은 목공풀에다가, 아이고, 목공풀이 여기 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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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하고요. 저 목공풀 이거를 받은 거여가지고 제 건 없거든요. 지금 목공풀이. 제 거는 따로 없으니까 목공풀이 저는 음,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주셔서 조금만 그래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여기다가 목공풀을 이 정도면 되겠죠? 벌써 사 분이, 사 분이네요. 거의 오 분이죠? 거의. 이렇게 해주셨으면 음, 그냥 냅두고 <laughs> 돈가스를 옮겨줄 거예요. 돈가스 진짜 잘 됐다. 그래도 튀김가루 처음 쓰는데. 우와, 잘 됐다, 잘 됐다. 그릇에 비해 이게 약간 너무 그릇이 작은 것 같아요. 이렇게. 오, 잘 되네요. 이걸 잘 붙여주셔야 되니까 손에 묻어도 어쩔 수가 없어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 눌러주셔요. 네, 이제 좀 아까 돈가스 하면서 남은 물풀 있잖아요. 너무 없으셨다면 좀 짜주시고 여기다가 샐러드 파우더를 조금만 하실 만큼만. 저 지금 다 천사점토랑 이쑤시개 그거 빼고 그릇이랑 세 개 다 빼고 다 받은 걸로 하고 있어요. 샐러드 파우더도 다 받은 거예요. 이 정도? 전 이 정도 할게요. 이렇게 이 정도. 그리고 원하시는 만큼 넣어주셨으면요. 섞어주세요. 섞어 섞어. 물풀이 좀 적은데 싶어도 괜찮아요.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니까 잘 모아지거든요. 그래도 안 되는 건 아니니까.
그리고 여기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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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 부족했나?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쏙 올려주세요. 이렇게 이것까지 다 해주셨으면 이제 밥을 만들, 아, 밥이래. 그 토핑 있잖아요. 레몬 토핑. 레몬 토핑을 준비해주세요. 네, 이 레몬 토핑을 올려줍시다. 올려줍니다. 레몬 토핑 두 개를 올려주었고요. 지금 밥을 할까 안 할까 고민했는데 이제 밥을 해야 될 것 같아서 밥을 저는 어느 정도 할지 밥을 한 요 정도만 하겠습니다. 이거를 이제 목공풀에다가 일단 이거를 모양을 잡아주시고요. 여기다가 목공풀을 목공풀을 아이고 잠시만요. 목공풀을 한번 이렇게 해서 한번 붙여줍니다. 조금 붙여주세요. 붙여주시고 저는 좀 누를게요. 네, 이렇게 한 후 하셨으면 이거를 핀셋으로 밥알 표현을 해주세요. 됐다. 오백 원.